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누워서 오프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쟁의 날이 됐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전쟁의 날이 됐고요. 저희가 누워있는 이유는 불을 켜고 오프닝하면 그때 대가리가 날아간다는 어, 그런 정보가 입수가 돼서 혹시라도 하는 마음에 일단은 누워서 긴박하게 오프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번 시간에 어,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지만 울프님께서 결국 다시 어, 모든 공룡들을 돌려주셨고요. 일단은 저희 컨디션 굉장히 어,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상황판 어제 이어서 상황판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도도가님과 짱구님은 지금 현재 어, 연합이 끝났어요. 연합이 끝났기 때문에 나눠져 있는 상태고요. 역시나 북쪽에 택배님, 택배님이 계십니다. 일단은 북쪽에는 거의 택배님이 가장 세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어, 아래쪽에는 도도가님과 짱구님께서 계신, 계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연합이 끝났다고 할지라도 저희가 아래쪽으로 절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 말이 연합이 끝났지 도도가님을 친다? 그러면 짱구님이 올라와서 저희를 공격할 거예요. 빈집털이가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자체는 저희가 어, 일단은 오늘도 수성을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서쪽 어, 또 여기 또 이제 어떤 또 오늘 또 부족들이 좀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왼쪽도 한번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 오른쪽에 새로운 부족이 등장했습니다. 자, 피스라는 부족이 새로 등장했어요. 피스. 어, 이름은 평화인데 평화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 부족이 어, 작은 애들은 치지 않고 자신보다 강한 약간 좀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경험이 있는 유저들을 어, 전쟁 선포를 한다고 들었기 때문에. 근데 오늘 피스님이 저희 집 앞에서 발견이 됐어요. 지금 공룡 티라노를 이끌고 강가에서 사냥하는 게 발, 발견이 돼서 지금 이게 다른 쪽으로 지금 거주를, 거주지를 바꾼 것인가 어, 그런 생각도 지금 들고 있고요. 일단은 정말 총체적 난국인 게 지금 오른쪽에 피스님이 어, 동쪽에 있다라는 거, 결과적으로 저희는 여전히 가운데 있다라는 거. 지금 아 진짜 정말 어, 수성밖에 할 수 없다라는 점 일단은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전쟁 이 일차로 오늘 이제 돌입하겠습니다. 어, 브리핑 있으시면 하시죠.
딱히 브리핑 없는 것 같습니다.
비카님이 거의 거상을 꿈꾸셨잖아요.
아, 그래.
아, 그렇습니다. 저희 오늘 한 명 늘었습니다.
어.
비카님. 비, 어,
거상을 꿈꾸는 비카님이.
근데 우리가 중미국이잖아.
비카님께서 가정부로 이렇게 들어오셨고요. 자, 일단 왼쪽에 계시는 은색이 비카님, 그리고 파랑색이 시몬, 그리고 빨강색이 저, 그 다음에 옆에 모피어스가 룬형, 그리고 그 다음에 을집님입니다.
야?
어, 이렇게 되고 오늘 사망이는 한 시간 뒤에 옵니다.
오케이.
음, 좋아요.
다들 이제 좀 일어납시다.
오케이.
상황 살피세요.
무서우니까 빨리 내려가야겠다.
그런 짓 좀 하지마. 그런 짓 좀.
나이스.
어, 우리 라인 잡어. 앞에 티라노 누가 잡을 거야?
티라노 을지님하고 잡아야지. 을지님 티라노 운전 제일 잘하니까.
어.
그리고 자, 을지님, 을지님. 그 flare gun 좀 만들어주세요. Flare gun.
음.
한 사람당 flare gun 한 개씩 들어야 일단.
아, 왜, 왜, 왜.
적 발견했을 때
사람 찾으면 그 위로, 위로, 위로 flare gun 쏴 그냥.
아, 조졌다. 그런 작전 좋아. 어.
적이 있는 방향으로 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최대한 살짝 위로.
어, 어떻게, 어디 됐든 간에 일단, 일단, 그냥 그, 그래.
아, 그거는 아무튼 뭐 신호하면 되잖아. 우리가 스카이프로.
어디가 됐든 간에 우리가 그냥 알아볼, 알아볼 수만 있었는데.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Flare gun 쏴주면서 그쪽에서 발견됐다.
Flare gun 만들 때 재료가 뭐뭐 들어가지? 잠깐만 있어봐. 내가 만들 수 있지 싶은데.
지금 피스님 부족이 나는 좀 견제를 해야 된다 생각해.
어, 그게 없네.
우리 그리고 정찰도 좀 나가야 되지 않겠어? 피스님 부족이 정확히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형 어디가? 어, 뭐야?
잠깐만, flint가 없다. 아, 잠깐만, 아, flint, 을, 그거 캐, 캐왔지 싶은데.
어, 마분이 이쪽으로 떨어졌었는데? 전상인가?
아,
나 안 떨어졌어.
비카님이 텅텅이로 캔 거 다 어디 갔죠?
아, 나 렉 심하다 오늘따라.
야, 시몬아, 너 내려가서 한번 컴퓨터 다시 껐다 켜.
음.
너 그렇게 렉 심하면 내가 떨어질 정도면은 너 약간 저거야, 그 뭐야, 공유기 한번 리부트 한번 해야 돼.
여기 다 있네.
리셋 한번 해주고 깔끔하게 다시 들어와.
오케이. 그럼 좀 시간 걸리겠네.
음, 시간 걸려도 그렇게 해. 필요할 때 렉 걸려서 잘못 찍는 것보다 낫다.
을지님, 그거 flare gun 제가 만들게요. 저 만들 수 있네요, 보니까.
전쟁이 일어나긴 일어날 거예요. 어, 뭐 오늘 일어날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저희끼리 이런 얘기 나눴어요. 사실 뭐 전쟁이 없다 그러면 부족 전쟁을 한번 해보자는 제가 지금 건의를 받았거든요. 뭐 이 대 이로 뭐 이런 식으로 두 팀과 두 팀의 이런 전쟁, 이벤트전처럼. 어, 그렇게 된다면 진짜 저희는 싫겠지만 저희가 공룡을 이끌고 나가야 되거든요. 어, 참전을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오늘도 전쟁이 없다 그러면 제가 좀 약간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님, 을지님 앞에도 잘 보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루냥 잘 보고 있어?
어? 어, flare gun 만들고 있어.
오케이. 그냥 을지님하고 저기 마이크 킵시다. 비카님하고. 어. 저기 사몽, 사망이하고 시몬이 저기 오기 전까지는. 어, 저 혼자 마이크 꽉꽉 채우기 힘드니까, 방송 꽉꽉 채우기 힘드니까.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지금 어디지? 여기. 어, 일단, 일단 잠깐만. 피카니, 피카니 요거.
그냥 오, 오늘 두 분 마이크 키세요.
Flare gun 두 개, 두 개 드세요. 피카니 옆에 오른쪽에. 내가, 내가 flare gun 배달할게.
어. Flare gun 배달 좀 해주시고요.
어. 너 위에 있지?
음, 음. 근데 좀 스캔을 해봤는데 털린 데가 많아요 지금.
응.
서쪽이 진짜 어, 서쪽이 대박이야.
저쪽은 진짜 짐 완전.
이쪽이 지금 어딜, 이쪽 라인이 다 털렸어 여기가.
마무나 여기. 마무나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아까 확인하고 왔습니다.
쫄지님 지금 입구에 계신가요?
예.
오케이.
<laughs> 아니 어떻게 떨어질 건가 했는데.
<laughs> 제가 바로 갈게요.
아, 일단 물 먹어야겠다.
좋았어. 아, 좋았어. 가자. 쫄지님 여기 뭐지? 렉스 안에 내가 두 발 넣어둘게요.
근데 사실 기분은 굉장히 좀 불안불안해요. 어, 왜냐면 채팅창에 아까부터 어떤 새끼가 계속 비제이 fuck you라고 지금. 네, 쌍놈의 거.
그리고 마지막에 바이라고, 바이라고 한마디 했네. 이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네.
아니 근데 바이 해놓고 다시 비제이 fuck you 하는데.
그러니까 시몬아.
<laughs> 어.
시몬아? 아, 시몬이 오셨나? 아, 시몬이 나갔네.
됐다. 아우, 렉.
피카님
예예예.
어, 비카님 flare가 못 먹었어요?
잘 살아봅시다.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아, 그럼 됐어요. 아.
예. <laughs> 되게 뭔가 그 시기하다.
어...
뭐가요?
제가 여기서 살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안 했는데.
예, 저희, 저도 그랬어요.
예. <laughs>
예, 저희 노예로 사실 거라고는.
아!
야, 사망이 얘는 음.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거기?
갑옷 좀 벗고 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야.
걔 맨날 갑옷 입고 자.
아, 답답하다 진짜로.
오케이.
뭐 있으면 말해주시고 보이는 대로.
예.
오케이.
음.
을지님, 그 뭐야, 키스 부족은 한 명이었죠? 티라노 타신 분.
어, 맞아, 한 명이었어.
네, 한 명이었습니다.
여기 내가 가는 이쪽이었나?
어, 그쪽 강가로 쭉 따라가면 있었어. 강가로 쭉 따라가면.
오케이.
난 집주인 집주인 체크할게.
난 여기 좀 가가지고 집들 있는 좀 보고 올게.
키스가 아니라 피스, 피스예요, 피스.
피스 피스. 누가 누구 키스래?
<laughs>
와우.
아, 피스 피스. 음.
피.
여러분들 그 여자친구 좀 사귀세요. 진짜 눈물 나니까. 아, 진짜 힘들어 그렇게. 자, 쿨피스 드립은 강퇴되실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드립력 한 칠십, 팔십 대 분들은 어, 얼른 저기 그 뒷동네 가셔서 밭농사 하시기 바랍니다.
차장님한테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차장님 집을 털까?
아, 그것도 괜찮아.
오.
어, 그것도 괜찮아. 문만 부숴놓고 나오자고.
그러니까 긴장감을 주, 어, 어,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그 공룡 없잖아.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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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laughs>
요즘 천양님 롤만 하시던데.
오- 오늘도 지금 딴짓하고 계시는데, 어,
진짜 야, 아이템 지, 아이템 줄 필요가 없어. 지원해줄 필요가 없어.
딴짓하고 계시는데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아니 저렇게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저기야 우리 할 게 없어, 맨날 노동했는데 못하겠어, 저 비, 저기 저기야 공룡 좀 빌려주세요 이런다고.
<laughs>
일은 하나도 안 하고
딱 집 문만 딱 부숴주는 거지. 문 아니면 집을 아예 그냥 막 똥 새고 색칠을 할까?
그냥 문 열어주고 거기다 포,
테, 테러 테러.
집 집에다가 중국 국기 그리자.
포스.
중국 국기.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중국 국기 그려놔. 그렇지. 어, 그 좋다 좋다. 그거 좋다. 어, 차이나 왔다감 이렇게 <laughs> 간판에다가 어 China is 대륙.
조진다. <laughs> 지나가서 다 한 번씩 치고 갈 거냐 그러면. <laughs> 아니 이분들 집에다가 구멍을 뚫 구멍을 뚫어놓고 거기다가 친절하게 사다리도 만들어놨어.
여기는 어 누가 거기?
어, 차장님 집.
천양이네 집?
어.